자, 2세트는 12대 7입니다. 김진한. 아, 이게 뭔가요, 진한이. 오, 영상이 토스워크 좋다. 자, 좋네요. 자, 8대 10입니다. 여기서 뒤집힐 확률은 없죠? 지켜보죠. 네, 세트가 앞서고 있습니다. 진한은 서울 고일의 동호회지만 성남의 아들, 네, 성남 대표입니다. 자, 김효인은 세터 대표입니다. 자, 지금은 연합팀 그리고 세터팀. 자, 13대 8. 자, 세트가 이기나요? 진한이 시원하네요. 한대한테 걸렸고 한대하 왼발에 걸렸죠. 득점입니다. 게임 포인트. 네, 홈팀 세트가 이기고 있습니다. 네, 김진한. 이게 뭔가요? 아, 이런 거 하면 안 되죠. 자, 9대 14. 자, 헤딩 하겠습니다. 헤딩. 쭉. 와우! 아, 득점이네요. 끝났습니다. 네, 세트가 외부팀을 이겼습니다. 김진한, 한대하, 윤효범, 김태규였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비밀을 찍으면 안 돼, 이거.
아, 네. 맞습니다. 네. 편집 잘해야죠. 자, 이명호 선수가 드디어 들어오는군요. 이명호.
돈 벌러 가자.
자, 볼까요?
아, 김효인.
자, 볼까요? 누군가 볼까요? 어디죠? 상영, 김인, 대하, 형복, 태규, 정우, 시국.
그런데 지금
이정학 회장님은 과자를 드십니다. 아, 과자를 드십니다. 과자를 드시고, 네, 이어이택 코치님.
오, 신정우 팀이 앞서고 있네요. 자, 성남 새터 김태규, 윤효범, 김진한, 한대야. 그리고 이제 외부팀은 신정우, 손영상, 김효인, 그리고 우리 강주 GJ 우수비. 뭐 금방 따라오네요. 6대4, 5, 6대5네요. 네, 김효인 자수비의 헤딩. 김진한 뚫렸습니다. 네, 김영민 우수비군요. 김영민. 자, 헤딩. 어우, 자수비가 하네요. 와, 백 발코 좋네요. 우수비 안 보이죠? 자수비권 맞습니다. 한대야 윤효범 새터 우측 라인 득점. 네, 수비가 좋으면 이렇게 득점을 하기도 합니다. 김영민 우수비, 손영상 세타, 신정우 한번 페이크하고 밟고, 와, 한대하를 뚫네요. 오, 새 신랑이 저렇게 파워가 좋나요? 네, 꼭 아들 낳겠다. 신정우, 김진한 들어갔죠? 자, 카바도 됩니다. 신정우. 효범이 잘했죠, 이번에. 효범이도 성남 세트입니다. 효인이, 오늘은 외부팀으로 뛰고 있습니다.
왼발 좋다 한대야. 아, 이게 나가네요. 윤효범과 김태규는 자주 맞추고 있습니다. 네. 이제 성남 새터, 성남 대표를 향해 이제 두 분이 맞추죠. 일반부입니다. 또는 내년에 40대부. 오우, 범실. 아직은 안 맞네요. 이제 옆에는 형님들이 <laughs> 네, 게임 내기를 하고 있습니다.
40년째 맞추고 있는데 안 맞아.
저거 좋죠. 네, 새터 룰입니다. 판당 1,000원.
2,000원인데요?
아, 반을 줄였더니 2,000원이라고 우리 차장님이 말씀하셨습니다. 형님들은 2,000원 빵, 우리 일반부는 1,000원 빵입니다. 나갔죠? 이제 그냥 하면 집중도가 떨어진다고 꼭 1,000원을 겁니다. 뭐 그것도 하나의 룰이죠.
스포츠라고 얘기를 해줘요.
40년째 맞추는데 안 맞다고. 네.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네. 자, 다시 한번 맞춰보죠. 득점! 영상이 어우, 넘어질 뻔했습니다. 누가 뒤에서 끄집어 당기나 봅니다. 한대한은 무리하지 않아요. 이렇게 야금야금 흔들죠. 리시브 좋다. A킥! 잡죠? 아유, 못 잡았어요, 한대야. 아, 성남 제일 우수비를 광주 GJ 신정우가 뚫습니다. 오늘 GJ 두 분, 새터 한 분, 그리고 SN 이렇게 외부팀으로 뭉쳤습니다. 이걸 봤죠? 김영민 우수비, 신정우 범실도 합니다. 네. 뭐 다 들어가면 15대 0으로 이기게요. 네, 공격수들 범실도 많죠. 범실을 줄여야 합니다. 손영상 토속 봐라. 요번에 한대 아주 잘했습니다. 나갔네요. 끝났습니다. 자, 몇 대 몇? 15대 11이었습니다. 네, 외부팀이 성남 세트를 이기네요. 이죠. 상영, 김인, 대하, 형복, 태규, 정우, 시국. 네, 사시는 분의 김몽 양말.
네, 그리고 발열 잠바, 네, 에너스킨 무릎 슬리브, 그리고 이 오뚜랑 브랜드 좋죠. 오뚜랑 브랜드, 이 정우님이 디자인한 겁니다. 정말 재질갑, 색감갑, 이 색상이 좀, 예, 이 색이 정확합니다. 이렇게 나오고, 네, 그리고 이제 기모 같은 경우 오늘 정기래 선수 만나러 갑니다만 이 기모 상당히 좋아요. 기모 디자인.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오뚜랑 브랜드가 저는 바람막이가 이게 겨울철에도 좋아요. 어떻게 좋냐? 오, 재질 퀄리티가 얇지도 않고 두껍지도 않고 딱 좋아요. 네, 오뚜랑 세계적인 브랜드 발도둔. 그리고 요런 제품을 상품으로 걸고 1대1 족구를 할까 합니다. 한겨울에 여기서 식사도 하고 간식도 먹고, 자, 경기장은 여기에요. 바로 이렇게 문을 열면, 네, 여기서 1대1 족구를 하려고 합니다. 허재영 선수 초청했고요. 정성욱 선수 안 됩니다. 류두희 선수도 안 됩니다. 공격수 아닙니까? 네, 여기서 이렇게 그물도 다 쳤어요. 위에 그물을 이렇게 공이 안 나가게 쳤답니다. 이렇게 삥 둘러서 그물을 쳤기 때문에 뭐 양끝 때려도 돼요. 양끝. 네, 좋네요. 이렇게 체육시설이 있는 곳에서 1대1 한판 합시다. 최선 다하세요. 을 쳐버리네요. 네, 은평 대왕 은평이었습니다. 마스크가 오 찌기네. 9,000원 만원요 판매가? 만원? 이거 들고 갑니다 오늘. 네.